안녕하세요. 스마트 물류 시스템 개발회사 화물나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육 일 발의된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 일부 개정 법률안 핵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일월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국회에 발의되었는데요. 이십사 년 칠월 십육 일 재발의되었습니다. 김정재 의원 등 열 명의 의원이 발의한 내용으로 주요 내용은 표준운임제, 위수탁 전문회사 제재 강화, 최소운송 의무 강화, 교통안전 강화입니다. 먼저 표준운임제입니다. 일몰된 기존 화물자동차 안전운임제는 운송서비스의 소비자인 화주에게 운임을 강제하기 때문에 화물자동차 표준운임제를 도입하고자 합니다. 위수탁 전문회사 제재 강화 내용은 위수탁 차주가 소속 운송사로부터 일정 기준 이상의 물량을 받지 못한 경우 화물 운송업 허가를 받을 수 있는 제도 신설 및 최소운송 의무제의 대상 확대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고, 차주에게 금전을 요구하거나 수취할 경우 사업정지와 해당 차량의 감차 조치가 된다는 내용입니다. 최소운송 의무 강화는 최소운송 의무 기준을 차량별로 적용하는 등 위수탁 전문회사에 대한 갈-, 관리를 강화하며 최소운송 미달 시 일부 정지 없이 즉시 감차 처분하고 총량제가 아닌 번호별 감차 처분을 한다는 내용입니다. 마지막으로 교통안전 강화에 대한 내용입니다. 판스프린 등 낙하사고에 대한 처벌 강화와 과적에 대한 화주, 운수사 책임 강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지입 전문회사 제재 내용 중 차주에게 금전을 요구하거나 수취할 경우 사업 정지와 해당 차량의 감차 조치한다는 점, 최소운송 의무 강화에서는 최소운송 미달 시 일부 정지 없이 즉시 감차 처분, 총량제가 아닌 차량 번호별 감차 처분한다는 점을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부에서 발표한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 입법 내용 및 운송사에 도움되는 자료들이 화물나르미 블로그에 정리되어 있습니다. 더 다양하고 자세한 내용은 화물나르미 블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토부 정책인 최소운송의무, 화물나르미는 최소운송의무 정책 준수 및 의무 이행이 가능한 물량을 지원하고 최소운송의무 이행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소운송의무와 관련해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화물나르미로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화물나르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